크로크림입니다. 오늘은 점프 못한다고 해봤어요. 근데 여기에 트롤이 있다 해가지고 왔거든요. 요즘 트롤들이 너무 많이 오고 있거든요. 저는 트롤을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거든요. 어, 피가 없어요. 여기쯤이었었던 것 같고요. 저도 저번에 여기 한번 와봤거든요. 심심해서. 어? 저 피 없는데 떨어졌어요. 저는 좀 그, 그 할미띠라는 유튜버 아시나요? 저 그분 좀 알고리즘에 많이 떠서 보거든요. 근데 그분은 어떻게 이렇게 저처럼 비슷하게 활동을 하시는데도 인기가 많은 걸까요? 저도 인기 많아지고 싶어요. 할미띠님은 엄마야. 아니 저 새끼가 지들만 생각하는 새끼들이 있네요. 할미띠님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운이 좋다. 저처럼 떡상을 하긴 했는데 아직 구독자 천 명을 일러요. 백 명도 안 달성했잖아요. 아니 근데 저는 진짜 아니 왜 저 씨, 저 치, 치킨 족발 새끼가. 저는 유튜브 지금 떡상하고 있고요. 어머, 이거 뭐니? 나 안 다녔잖아. 킬블록 쪽으로 가면은 이게 그 미끄러움 방지돼 있어서 아픈데 그래도 갈 수는 있긴 할 수. 제가 아까 이거를 하다가 떨어졌단 말이죠. 왜 그랬니? 여기 구간이거든요. 여기 트롤이 없어요. 뭐야? 제가 트롤이었던 걸로. 아! 이 뭐야 이번. 오늘 깨는 거 보여드릴게요. 아, 근데 좀 힘들 수도. 피 없어. 아니야, 피 있어. 아니, 저기요. 아, 좀! 아, 저 검정이요. 저 이거 좀 차례차례 갑시다. 이거 제작자를 좀 혼내야 될 게, 사람들끼리 안 뚫리고 맞잖아요. 사람들끼리. 이러면 사람들 많이 튕겨 나간다고. 이러면은. 이래서 트롤도 생기는 거지, 여기서. 어? 당신 트롤하는 거 좋아해? 아니, 씨발, 밀, 밀지 마.
올라가세요. 제가 올려드렸습니다. 아파. 뭐야, 나 피가 안 닳는 버그가 생겼어. 아, 아 깜짝아. 갑자기 왜 이렇게 화면이 뻑뻑하지? 저 고민을 해야 돼요. 이거 하다가 떨어질 수는 없어요. 이거 명란 아니에요, 명란. 에이, 무서워. 아, 맛있다! 제가 제가 착각했죠? 그래. 뚫렸어. 봐봐. 띵띵띵. 아, 대박. 여기 바로. 이제 봐주는 게 없네요. 에? 응? 와, 했다요! 저 이거는 옆으로 해야 되겠죠? 어, 뭐, 뭣도 모르고 앞으로 갔던 베이컨이 죽었어요. 아니네? 피가 없었나봐요. 음! 이거는 뭐예요? 아프잖아. 아, 어떡해. <laughs> 도착했다. 이 사람 피가 정말. 집. 아니, 너무 아픈데? 너무 아프잖아. 아니, 점프를 못하게 할 거면 이렇게 아프게 만들지 말던가, 이 야, 작자야, 작자 좀 할래? 야, 이거 저 사람 못 뛰어서. 나 피가 없단 말이야.
어, 감사합니다. 이분은 이미 아시는 분 아니요? 아니야. 왜 이렇게 어떤 사람이 오네요? 아니야, 못 오는 거야? 어, 왔다, 왔다. 이분도 왔다. 슝 하세요, 슝. 어떤 분 기다리나봐. 아니야, 안 기다리고 있어. 피가 없으셔. 어떡해. 음, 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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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이거를 하다가 떨어졌거든요. 아니, 왜? 나 그냥 지나갔잖아. 전화 어려운데요? 어, 이거, 이거 왜 피가 달... 신고가답이다. 신고가답이다. 뭐지? 어, 일단들의 사요나라 찍어버리셨어. 즉, 아직 더 나왔단 말씀. 어, 피없어. 어, 피없어. 깰 것 같은데 피없어. 내 킬블록이 없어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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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상하다. 어, 여기 길이 있네요. 뭐야. 하나, 하마터면은 모르고 지나갈 뻔. 야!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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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자, 나나나. 아, 이거 사진 찍어야지. 사진은 못 참지. 자, 갑니다. 여기 배경화면 깔아, 깔아주세요.
横ばすのまつげをずっと見ていたんだよ。せ、둘, 시작. さよなら。僕のベイベー。 어, 아? いつかは君を忘れる。すぐに夜が明けるよ。からからにねおくれよ。
예, 여러분 안녕.